누나도 좀 이상해.
아, 나 그래도 제일 괜찮지 않니?
아, 진짜 누나 괜찮아.
여자는 조금 이렇게 촉촉하면 말리지 말고 올라가야겠다.
네. 맞아. 원래 머리 안 말른 그 여자가 섹시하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렇지.
예.
말리지 마.
예.
올라가자.
누나 쎄. 비 많이 와서.
물이 많이 올라왔어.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야.
비 와도 바람만 뭐 심하게 안 불고만 이게 파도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떠올라가면
아, 뒤쪽 보니까 나가면 나가면 안
자, 모여봐 주시고요. 오늘 이 섬을 나가시는 걸로 정했고, 나가는 방법은 스스로 결정하셔서 오늘 아침에 말씀해달라고 했는데 결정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대나무 뗏목을 이용해서 건너기로 했습니다. 카누는 사실 지금도 물살이 더 세졌어요. 지금 물이 우리가 온 뒤로 가장 수위가 높아요. 그래서 좀 넓은 걸로, 좀 안정적인 걸로 가려고. 그래서 대나무 뗏목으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대나무 뗏목을 만드셔서 그러면 강을 건너서 최후의 전사부족이 있는 마을로 찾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최후의 아마존 전사를 만나기 위해 반드시 건너야 하는 아마존강. 하지만 세차게 퍼붓는 비, 점점 불어나는 강물까지. 병만족, 이 모든 난관을 뚫고 무사히 무인도를 탈출할 수 있을까요?
내가 짱.
이 앞에 좀 칠까요?
여기.
팩.
다 잘랐는데 안 넘어가.
그러니까 정수리가 이랬다니까.
어?
완전 껴가지고. 와, 이것도 엄청 기네. 잠깐 나 들어갈게.
야, 우직하다.
그쵸. 이래서 대나무라는 거야, 이게.
안 넘어가서?
다 잘랐어.
와,
뭐라고?
여러 명 힘든다.
어. 한번 밀어야 돼요?
이게 안 넘어가.